발레 스트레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캐디락 베드 위에 올라오신 다음에 한쪽 다리는 퍼지 위에 가볍게 걸어주실게요. 걸어주시고 이때 반대쪽 다리는 발끝이 정면을 바라보기보다는 살짝 lateral rotation 외전시키셔서 무릎에 락킹이 걸리거나 과신전이 되지 않게 잡아주시고, 자, 배꼽 힘을 준 상태에서 골반 정렬 무너지지 않게 그대로 정면 바라보고 척추 키 커지게 세울게요. 키 커지게 세우셨으면은 코로 한번 숨을 들이마시면서 지면에 있는 다리 발끝 까치발 heel up했다가 그대로 무릎을 살짝 bending 구부리면서 엉덩이 가볍게 내려앉으시면서 내 다리 후면에 있는 근육이 더 깊게 스트레칭 되는 게 느껴질 정도로 내려앉아 주시고, 다시 그대로 무릎 피면서 발끝 내려놓으시고 반대편 손 머리 위 만세 올리실게요. 자, 그대로. 그렇죠. 자, 넣으신 다음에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부드럽게 forward bending 아래로 숙여서, 자, 그렇죠. 좋았어요. 손끝은 더 길어지게 배꼽은 스쿱으로 말아주시면서 내 척추를 long C컬로 만든다 생각하시면서 척추 후면 마디마디 길게 뽑아내시고, 일어나실 때는 배꼽부터 쏙 밀어서 등을 동그랗게 하나하나 말아내리시면은 다시 한 손, 자, 그대로 바 기둥 잡아주시고 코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 키 커지게 목 어깨 길어지게, 자, 쇄골미 만들면서 쇄골 넓게 펴주시고 손이 한 걸음 한 걸음 손 걸음을 걸어오시면서 다리 이완되는 가동 범위를 조금 더 가볼게요. 그렇죠. 좋았어요. 자, 골반은 옆으로 빠지지 않게 양쪽 에이에스아이에스가 정면을 바라보게, 네, 배꼽에 힘을 주시고 중심 지켜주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최대한 이완될 수 있도록 길게 다리를 밀어내실게요. 이때 상의, 상체의 무게 중심도 가볍게 앞으로 실어주시면서 내 다리가 이완될 수 있게 조금 더 도와주실 수 있어요. 그대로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가실 때도 어깨 긴장이 아니라 복부에서 먼저 힘 잡아주시고 다시 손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뒤로 가신 다음에 제자리 들어가실게요. 사이드 가실게요. 그대로 반대편 다리 퍼즈에 걸어주신 다음에, 자, 무릎은 천장을 바라볼 거예요. 그렇죠. 골반이 뒤로, 자, 엉덩이가 꼬리뼈 뒤로 빠지지 않게 배꼽 당겨서 골반 중심 잡아주시고, 자, 키 커지게 마찬가지 갈비뼈 끌어모아서 배꼽 당겨주고, 자, 그 상태에서 지면에 있는 다리 가볍게 turnout, 자, 이렇게 외전 시켜주실 거예요.
에이에스아이에스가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자, 마시면서 heel up, 까치발 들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heel down, 무릎 살짝 구부리면서 자, 그대로 골반은 내려앉으실 거예요. 내려앉았을 때 내 허벅지 내측 근육이 더 당기는 게 느껴지는 선까지 바로 올라가시지 마시고 잠깐의 홀딩을 거쳐서 조금 더 이완해주는 시간 가지신 다음에 자, 다시 무릎을 부드럽게 펴서 상체 반듯하게 세우실게요. 세우고 나면은 자, 왼손 그대로 머리 만세, 척추 날개뼈에서부터 뽑아내면서 side bending 그대로 척추 길어지게. 자, 골반은 바닥 향해 지그시 끌어내려주시고 내 손끝은 누가 잡아당기듯이 갈비뼈 마디마디 마디 사이가 벌어지는 게 느껴질 정도로 side bending으로 길게 뽑아내요. 가능하시면은 자, 밀어내는 다리도 살짝 더 길게 뽑아내면서 내측근을 조금 더 이완 연결하시고, 자, 일어날 때는 천천히 손을 먼저 길게 세우시고 그 다음에 척추는 하나하나 촘촘히 촘촘히 쌓아 올리듯이 손 내리신 다음에 바로 반대. 자, 오른손 머리 만세, 자, 코로 마실게요. 내쉬면서 날개뼈에서부터 뽑아내면서 최대한 길게, 자, 다리는 사이드 반대쪽 길게 좀 뻗어내시고 마찬가지 복부 중심 잃지 않아요. 자, 일어날 때 천천히 팔을 먼저 세워주고, 자, 팔을 세우고 나면은 복부 근육 이용해서 촘촘하게 촘촘하게 척추 마디마디 세워주고, 자, 양손 다시 바에 얹어 놓으셨으면은 이번에 조금 더 가동 범위를 가보도록 할게요. 코로 한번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손으로 옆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손걸음 가시면서 내가 갈 수 있는 범위까지 사이드 스트레칭 해주시는데, 자, 허벅지 내측 이 내장 같은 경우에는 파열이 제일 쉽게 일어나는 부위거든요. 절대 무리가 되지 않게 내가 갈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안전하게 진행하시고, 자, 복부 중심 잡을게요. 손걸음, 손걸음으로 갈 수 있을 만큼 가고 나면 그 다음에는 내가 갈 수 있는 범위까지 조금 더 발끝이 길게 뽑아내시면서 스트레치 하실게요. 여기서 바로 가시지 마시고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돌아갈 때는 복부 힘 먼저 잡아주고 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면서 안전한 스타트 위치로 들어가실게요. 자, 발레 스트레치 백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백 말 그대로 다리를 뒤쪽으로 길게 뻗어서 스트랩 퍼지에다가 걸어주시고, 자, 이때 가급적이면은 이 허벅지 앞쪽 고관절 굴곡근이 다 펴지도록 복부 힘주시고 시선은 가볍게 정면 바라보시는데 허리에 과신전이 너무 부담스럽게 느껴지시면은 시선을 살짝 떨어뜨려서 대각선 아래를 바라보셔도 돼요. 자, 갈비뼈 끌어내려주고 골반은 가급적이면은 내 사이즈가 정면을 바라보게 중심 잡아주고, 자, 무릎이 다 펴지는 게 가능하시면은 그렇죠. 자, 뻗어내는 위치에서 내 엉덩이 근육 이용하면서 발끝이 더 길어지는 느낌으로. 좋아요. 발끝도 포인. 코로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앞에 전면에 있는 다리 그대로 까치발 heel up 들었다가 자, 가볍게 뒤꿈치 내려놓으면서 무릎을 구부릴게요. 구부려 내려앉아 주면서 내 양쪽 골반이 바닥 향해 자, 지그시 눌러내리듯이 이 순간에 내 허벅지 앞쪽은 더 길어지고 있어요. 엉덩이 가볍게 힘 주시면은 조금 더, 자, 더 이완될 수 있어요. 천천히 뒤꿈치 묵직하게 바닥 눌러서 무릎 부드럽게 펴서 상체 세워주시고, 자, 이번에 뒤로 뻗은 다리에 같은 방향의 손, 오른손을 머리 위 만세 올려볼게요. 만세 올려주고, 자, 배꼽에 힘준 상태에서 천천히 그대로 뒤로 부드럽게 포물선 그리듯이 넘어가면서 익스텐션. 자, 선생님들은 클라이언트의 머리 경추 부위를 부담스럽지 않게 가볍게 지지해 주시면 더 좋으세요. 가슴을 넓게 펴듯이 여기서의 신전은 허리에서가 아니라 내 등에서 일어날 수 있게 퀵 넣어주시고, 자, 천천히 상체 다시 자, 정면 바라본 다음에 그대로 오른손 바닥 떨어뜨리면서 상체 한번 바닥 툭. 그렇죠. 좋았어요. 자, 이때도 두 다리, 오른 다리는 스트랩이 있는 다리는 계속 뒤에서 누가 내 발목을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길게 뻗어주세요. 뻗었다가 배꼽에 힘주면서 다시 상체를 천천히 세우실게요. 세워주시면은 다시 발을 잡아주시고, 자, 이번에 마시고 내쉬면서 손걸음이 뒤로 오실 거예요. 뒤로 한 걸음 한 걸음 정도 와보시고, 자, 내 다리를 누가 뒤에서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발끝 길어지게, 자, 골반은 정면. 좋았어요. 하나, 허벅지 앞쪽 고관절 굴곡근을 길게 내 속으로 라인 있는 곳을 다 핀다 생각하시고, 셋, 엉덩이도 가볍게 힘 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다리 제자리 스타트 위치로 돌아옵니다. 아크에서는 arm stretch와 arm circle을 진행하실 건데요. 먼저 arm stretch를 통해서 이완을 먼저 해주실게요. 그대로 자, 내 체형에 맞는 자, 위치에 앉으신 다음에 천천히 몸을 동그랗게 말아 굴려서 내려가시고, 자, 머리는 편안하게 내린 상태에서 두 손은 그냥 이렇게 가슴 몸통 옆에 편안하게 일단 내려놓으실게요. 이렇게 눕고 나면은 회원님의 목이 불편하진 않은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괜찮으세요? 네. 체크를 해주시고 괜찮으시면은 이 상태에서 들어가시고, 만약에 좀 불편하다, 아크 커브가 맞지 않아서 불편하신 분한테는 머리에, 머리 뒤에 블럭을 대주셔서 약간 완만하게 진행해 주시면 되거든요. 자, 괜찮으시면은 어깨 먼저 길게 열어준 다음에 어깨 목이 길어지게 그리고 코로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두 손을 가볍게 들어서 머리 만세 하시면서 가슴을 열어주실 거예요. 그대로 계시고 내 어깨 유연성에 맞게 팔을 넘겨주시고 만약에 불편한 분이 계시면은 팔은 넘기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몸은 뭔가 편안하게 이완시켜준다는 느낌으로 이 자세에서 호흡을 삼 회 들어가실 거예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내쉴 때는 갈비뼈 닫아주시고 배꼽에 힘주시고 다시 두 번 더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둘, 자 마지막 코로 숨 깊게 들이마신 다음에 내쉬면서 셋. 자, 호흡이 끝나고 나면은 손 복부에 힘 주시고 두 손 다시 들어 올려서 내 몸통 옆에 가져오시면은 이제 사이드에서 측면을 열어주실 거예요. 몸을 자 오른쪽으로 편안하게 돌려주시고 손을 짚고 일어나신 다음에 side lying에서 누우실 거예요. 편안한 위치 찾아서 자세 위치 지정해 주시고 아래에 있는 다리는 무릎을 구부려 주고 위에 있는 다리는 다리를 쭉 뻗어줄 수 있게. 그리고 자 가슴을 정면, 자 위에 있는 팔을 내 몸통 허리 옆에 가져왔다가 자 그대로 머리 뒤로 넘기면서 겨드랑이 옆구리가 길어지게. 이때 선생님들이 손을 잡아주셔도 되시고, 자 클라이언트 회원님분들한테 손목을 잡고 늘리라고 말씀해 주셔도 돼요. 선생님들은 골반 가볍게 고정하듯이 눌러주시고 조금 더 깊게 이완될 수 있게 지그시 눌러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아래는 손 내려주시고 그대로 위에 있는 팔 가슴 앞에 한번 이렇게 가져와서 후면을 한번 이완을 했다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자 오른손 그대로 다시 뒤로 열어주면서 가슴 더 확장해서 이완, 열었다가 마시고 다시 제자리 두 번 더 팔 툭 늘어뜨려서 등 후면에 긴장 풀어주시고 내쉬면서 다시 들어 올리면서 오픈, 둘, 가슴 열어주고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코로 마실게요. 상체가 넘어가는 순간에 허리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복부 힘주는 거 꼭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오픈하면서 마지막에는 완전히 한 번 더 몸을 툭 내려놓듯이 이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돌아오시면은 자 아크 다시 짚어주시고 일어나신 다음에 arm circle 동작을 통해서 자 후면부 이완을 더 가주실게요. 정면 바라보시고 자 천장 바라보면서 천천히 네, 척추 커브에 맞는 위치 찾아서 누우시고 나면은 두 손을 코로 한번 마셨다 내쉬면서 머리 만세하면서 크게 원을 그리듯이 자, arm circle 하나 마시고 자, 세 번 갈게요. 내쉬면서 둘. 이때 움직임이 내 팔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우리 날개뼈 견갑에서 움직임이 일어나는 거를 느끼면서 할 수 있게 셋. 자, 리버스 반대 갈게요. 반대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몸을 쭉 끌어올려주면서 복부 이용하시면서 가슴 앞 왔다가 둘, 후. 좋아요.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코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배꼽에 힘 주시면서 제자리 후, 팔 내려서 몸통 옆에 다운. 네, 좋았어요. 항상 넓게 펴서 이완 한번 해주시고, 자, 일어나실 때는 스스로 일어나기보다는 항상 자, 선생님들이 회원님의 머리를 받쳐서 머리 힘 툭 푸시고 머리를 받쳐서 이렇게 일어날 때 도움을 줄 수 있게. 자, 일어나시면은 그대로 다리 한번 뻗어주시고 상체 앞으로 숙여서 forward bending 통해서 젖혀져 있던 척추에 자, 피로가 쌓이지 않게 긴장이 되지 않게 forward bending stretch로 한번 이완을 해주실게요. 일어날 때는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roll up으로 척추를 하나하나 마디마디 써주시면서 제자리.